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전 예배를 통하여 매일의 우리의 삶 속에 불어닥치는 시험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지혜와 은혜의 말씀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오후 예배는 우리 늘 푸른 학교 사역위원회 헌신 예배로 드리게 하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사실 코로나 이후 지역 어르신들을 늘 푸른 학교로 모시지 못하고 있지만 항상 지역 어르신들의 영혼을 귀히 여기며 마음에 품고 기도하게 하시니 이 또한 감사합니다. 이들을 위해 우리를 봉사와 전도의 헌신자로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먼저 믿는 우리를 통하여 어르신뿐 아니라 다음 세대 전도의 마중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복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로 우리 일신교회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유난히도 무더웠던 올여름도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젠 제법 아침 저녁은 서늘한 가을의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누가 하나님의 이 천지 창조의 질서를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새로 주신 구월도 은혜롭게 지낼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모든 교회의 목회 일정에도 하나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인다고, 보이신다고 하신 하나님, 우리 모두 열심히 하나님께 부르짖어 은밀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 말씀을 통해 부르짖음의 은혜를, 응답의 역사를 보게 하시어 우리의 영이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시어서 더욱 강건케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